할렐루야. 예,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건강하시지요? 예, 날씨가 정말 많이 무더워졌어요. 이제 또 7월입니다. 올해는 비도 많이 오고 장마도 늦게 온다고 그러죠? 우리 성도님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1년의 절반을 나와 함께 하셨고 나를 지켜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맥추 감사주일 저희가 잘 준비하는 성도와 가정 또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또 앞뒤로 함께 인사하실 때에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천국의 위로를 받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우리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천국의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몇 주 전부터 우리 교회 설교 영상이 유튜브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언제든지 재방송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사실 몇 년 전부터 저보고 김 목사도 이제 그런 거 해야지 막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주변에서. 근데 제가 그때마다 아, 글쎄요, 우리 교회는 워낙 가족과 같고 이렇게만 봐도 누가 안 나오셨는지 점심때 저녁때 뭐 드시는 줄 제가 다 알 정도로 가까운데 굳이 뭐 방송까지 해서 그거를 밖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또 거기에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때 말을 왜 안 들었는가, 이러한 약간의 후회를 해요. 제가 처음에 설교를 녹화해서 영상을 올려놓고 한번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 설교를 보니까 부끄러워. 네, 얼굴도 까맣고, 그렇죠? 또 사람이 자기 목소리를 들으면 약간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혹시 실수한 게 없나 이런 생각에 제가 잘 한번 파악해 봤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랬어요. 아, 실수하면 고쳐야지, 바꿔야지, 그런 생각으로 제가 설교를 들었는데 제가요, 설교를 듣다 보니까 참 괜찮은 목사 설교를 듣는 것 같은 착각에 빠졌어요.
역시 인정을 안 하시는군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항상 보는 얼굴이기 때문에 인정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제가 보면서 야, 저 정도면 괜찮은 목사다, 이런 생각을 제가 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자기 설교를 자기가 듣고 자랑하면 뭐라 그래요? 푼수라 그러잖아요. 푼수. 예, 푼수예요. 근데 여러분, 저같이 못난 사람도 하나님이 말씀 전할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은 제가 전하지만 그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제 설교를 제가 들어도 하나님이 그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제가 은혜를 받더라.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은혜를 받으세요 라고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예. 이해하시죠? 그래요. 예. 여러분, 사람이요, 언제 위로를 받는가, 언제 격려를 받고 새 힘을 얻는가 한번 제가 생각해 봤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얻은 결론은 무엇인가 하면, 사람이 고난 중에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도움 주겠다고 많은 사람들이 위로하고 격려하지만 말씀이 최고의 위로이고 격려더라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의 위로이며 격려이다. 예, 맞아요. 어느 시간, 어느 장소를 통해서든지 나에게 주어지는 그 말씀이 곧 나에게 하신 말씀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이 가장 큰 위로이며 격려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그 어디에도 이러한 위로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고, 하나님이 나를 주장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위로하시는 것이야말로 진짜 위로이고 진짜 격려이며 새로운 힘이고 소망인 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읽은 시편 119편은 성경 66권에서 가장 긴 장이에요. 한번 보세요. 몇 장을 넘겨도 끝이 나지가 않아요. 무려 176절로 이루어진 것이 시편 119편입니다.
지난번 성경 필사를 할 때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분량을 정해드렸어요. 어느 분은 5장, 어느 분은 4장, 어느 분은 3장. 그 기준을 제가 한번 나름대로 정하다 보니까 그래도 기록하는 양이 비슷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그렇게 나눠드렸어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아, 목사님이 나 미운가 봐. 나 왜 이렇게 많이 준 거야? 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또 거꾸로, 아, 목사님은 내가 글씨 못 쓰는지 아는지 조금 줬네. 서운하다. 그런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실수하고 잘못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다음번에 구약을 필사한다면 이 긴 시편 119편을 누구에게 줄 것인지 제가 벌써부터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멘 아멘 잘하시고 저만 바라보시고 제가 실족하지 않게 마음에 안 들면 119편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학자들이 이 시편 119편 긴 이 말씀을 과연 누가 기록했을까 연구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이름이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이름이 뭐 다윗의 글이라 솔로몬의 글이라 뭐 그런 글이 있잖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했습니다. 그 글들의 성격과 내용들을 종합해 보니까 그래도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르기 전에 사울에게 쫓기던 그 고난의 시간 동안 기록한 글이 시편 119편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고 또 주장하고 있어요. 저도 보니까 그 말에 설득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되어져요. 그렇다면 우리는 다윗에 대하여 한번 더 살펴볼 이유가 있죠. 다윗은 어떤 분인가요? 어떤 사람인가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다윗은 형제가 많았어요. 아들만 8명이었어요. 그 중에 다윗이 마지막이었어요. 아버지의 말에 순종하여 들판에서 혼자 양을 칩니다. 형들은 다 어디 갔어요? 군대 나갔어요. 군대 갔어요. 또 모든 사람들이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고 있을 때 어땠어요? 다윗은 담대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 승리한 그러한 위대한 어떤 인물로 성경은 그를 기억하고 있어요. 다윗과의 싸움에서 이기자 다윗은 일약 이스라엘의 어떻게 했어요? 스타가 됐어요. 나이가 어린 소년이었으니까 아이돌 스타같이 됐어요. 제가 어릴 적에 그랬어요. 역시 웃고 있군요. 예. 119편. 예. 예.
다윗이 이스라엘 역사에 등장할 때는 이렇게 화려했습니다. 화려했어요. 다윗과 골리앗을 이겼죠. 나라를 구한 영웅이죠. 사울이 어떻게 했어요? 자기의 사위로 맞아들였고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쫓아다니고 추앙했잖아요. 그렇게 화려하게 등장했어요. 뿐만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역사상 가장 크고 위대하고 강한 나라로 만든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지금도 구약의 인물하면 아브라함, 모세, 다윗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 다윗의 후손이다, 자손이다라고 기록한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만큼 유대인으로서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하여 마태복음에 그러한 족보를 기록한 거예요. 이렇듯 우리는 다윗에 관하여 생각할 때에 그의 화려했던 장면들을 생각합니다. 그가 왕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이전에 힘들고 어려웠던 고난의 그러한 이야기들은 기억하지 않아요. 그러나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라를 구한 영웅이 다른 사람도 아니라 장인어른의 칼을 피하여 전국을 정처 없이 떠돌아다닙니다. 그 내용을, 그 기간을 한번 종합해 보니까 약 10년 동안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렇죠? 광야에서 굶주립니다. 어떤 때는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했어요. 또 어떤 때는 죽기 위해 죽음을 앞두고 살기 위하여 어땠어요? 미친 사람처럼 침을 흘리고 이상한 행동을 해서 생명을 구걸했던 그러한 경험도 있어요. 다윗의 삶 속에서 10년 동안 어떠한 소망이 있겠습니까? 아마 우리 같았으면 그렇게 못 살았을 거예요. 그렇죠? 10년이라는 세월을 어떻게 광야에서 도망다니고 굶주리고 쫓기고 미친 사람 흉내내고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다윗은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드러난 일들보다 숨겨진 고통과 고난의 시간이 더 많았던 그러한 슬픔 가운데 있던 사람이었어요. 어떤 분이 그래요. 지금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약 2년의 시간을 도둑 맞았대요. 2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마음대로 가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모이지도 못하고 2년의 시간을 도둑 맞았대요. 그런데 다윗은 2년이 아니에요.
헤브론에서 왕으로 추대되기까지 10년 가까운 시간 동안 자기의 인생을 도둑맞았습니다. 광야에서 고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10년의 고통의 시간을 그가 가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지은 시편의 내용들을 보면 그 당시에 그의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의 글들을 보면 이러한 표현들이 자주 나와요. 어떤 표현인가 하면 하나님은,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산성이시요 방패시요 요새시요, 뭐 이런 말들이 나와요. 여러분 아시죠? 왜 그런 말을 했겠어요? 여기서 왜 반석이라는 말을 쓰고 여기서 왜 산성이고 방패고 요새라는 말을 썼겠어요? 아마 저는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다가 한밤중에 널찍한 바위 위에 누워서 아마 오늘 하루도 살았다 라고 하는 그 안도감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고 방패시고 산성이십니다. 이러한 고백이 나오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리는 다윗이 누린 영광을 동경하기보다는 그가 경험한 고난과 그 고통 속에서 어떠한 하나님의 위로를 얻었고 그 위로가 결국 그를 어떠한 사람으로 변화시켰는가에 주목해야 하는 거예요. 다윗의 위로는 어디서부터 어디에 있었습니까? 다윗의 가장 큰 위로는 기쁨이 아닌 슬픔 가운데, 고난 가운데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위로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인가 제가 사전을 봤어요. 그러니까 국어사전에 위로는 괴로움을 잊게 하고 마음을 즐겁게 하여 주는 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위로가 그런 거예요. 내가 누구를 위로한다라고 할 때는 그 사람의 괴로움을 잊게 해주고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즐겁게 해주는 거예요. 그게 위로래요. 그런데 성경에서의 위로가 또 어떤 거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여기에는 조금 다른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성경에서의 위로는 항상 하나님께서 슬픈 자의 마음을 즐겁게 해준다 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격려와 새로운 힘과 소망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제공해 주는 것을 위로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위로는 그냥 슬픔을 잊게 해주는 것으로 끝나지만 하나님의 위로는 거기에 새 힘을 주고 새롭게 격려해서 다시 일어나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위로이며 이것이 세상과의 위로의 차이더라. 그것을 제가 발견했어요.
세상 가운데 찾을 수 없는 위로, 슬픔 가운데 빠진 사람의 마음을 그러한 것으로 세상은 그냥 끝을 내고 있지만 성경은 거기에 마음만 즐겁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즐겁게 해주고 영과 육이 잘 되어져 범사도 잘 되게 해주시고 소망도 주고 힘도 주시고 결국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우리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로를 받은 사람이 결국 다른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이러한 위로와 격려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상처받은 영혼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말씀으로 사랑으로 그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거죠. 우리 주변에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에게 가까이 가려고 하면 뭐라 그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위로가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그들이 고난에서 허덕이지 아니하도록 돕고 또 함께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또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에서 다윗이 만난 하나님은 기쁨 가운데 만난 하나님이 아닙니다. 고난 가운데 만났습니다. 본문의 49절과 50절의 말씀을 보시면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었고 그것이 나를 살렸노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놀라운 위로 날마다 받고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상 가장 큰 위로를 받았던 것은 여러분, 애굽 땅도 아니고 가나안 땅도 아니에요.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받았던 거예요. 그때가 가장 힘들었기 때문에 역사를 보세요. 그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불기둥이나 구름기둥이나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에서 터지는 샘물을 먹어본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도 가장 힘든 광야 40년 동안 함께 하셨고 위로하셨다는 점을 기억해 볼 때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에게 그러한 위로와 힘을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또 기도하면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우리 함라중앙교회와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모든 위로의 시작은 그 시작과 끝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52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옛 규례, 말씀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받은 위로의 시작은 어디인가 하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낼 때에, 오늘날로 얘기하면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위로가 시작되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 속에서 위로받았어요. 이게 쉬운 고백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요, 누구에게 도움을 받고 싶어 하잖아요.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누가 좀 나 도와줬으면 좋겠고 누가 좀 나를 위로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또 내가 먼저 위로받고 싶고 내가 먼저 편하고 싶고 내가 먼저 행복해서 웃고 싶은 것이지, 세상에 나는 그렇지 않은데 내가 먼저 이렇게 해주겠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52절에 스스로 위로하였다라고 하는 여기서의 스스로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에덴 동산에서부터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 서로 위로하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드셨는데, 왜 다윗은 스스로라고 하는 말을, 혼자라고 하는 말을 사용했을까? 여기에 답은 바로 다윗이 읽은 것이 하나님 말씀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스스로 위로하였다는 것은 나 혼자 세상 문제를 다 스스로 해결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법을 준수하며 그 하나님의 앞길을 형통케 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규례와 율법과 말씀을 기억할 때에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미 선포되어진 약속으로 말미암아 내가 위로받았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세상은 말하지요. 자기 힘으로 무엇인가 이루면 자수성가라고 혼자 이루고 성공한 사람을 대단하다고 말해요. 그런데 오늘 다윗의 고백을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 약속을 기억하고 그 말씀 때문에 내가 위로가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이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위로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위로의 시작은 말씀으로부터 시작합니다. 힘들고 어렵고 외롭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위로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위로의 마지막이 있죠. 끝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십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로부터 도움받아서 내가 고난을 이기고 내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죄로 말미암은 슬픔의 근본적인 문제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가족이나 친구가 나를 위로해주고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힘이 돼서 그것을 이겨낼 수 있겠지요. 그러나 죄로부터 시작된 슬픔의 문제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에덴 동산에 아담이 슬픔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열매를 먹기까지는 인간은 자신이 벌거벗었다는 것, 그것이 남들에게 부끄러움이 된다는 것조차 몰랐습니다. 금단의 열매를 먹고 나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삶에 죄가 들어오게 되자 인간은 그제서야 알았어요. 창피하고 부끄러운 게 뭔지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숨잖아요. 불러도 찾아도 숨어서 나오질 않는 거예요. 왜? 그 안에 죄가 들어가자 부끄러운 게 뭔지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숨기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내가 한 일을 모르겠지라고 생각하며 감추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 슬픔은 죄가 인간의 역사에 들어오면서부터 함께 시작된 인간의 문제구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장차 우리가 가게 될 천국, 거기에는 뭐가 없어요? 눈물이 없다고 얘기해요. 그렇죠? 슬픔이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천국은 에덴 동산의 회복이잖아요. 그러니까 슬픔은 인간의 죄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슬픔의 근본적인 원인인 그 죄의 문제, 그건 어떻게 해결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방법이나 시도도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앞에 온전한 회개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 용서의 은혜를 얻는 것이고, 그때부터 우리는 진정한 천국의 기쁨을 맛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위로가 어디에 있습니까? 결국 우리가 받아야 할 위로는 하나님 말씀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성육신되어 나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날마다 고백하며 그분을 닮아갈 때 그 과정 속에서 놀라운 위로와 격려의 역사가 내 안에서 나타나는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도 다윗과 같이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평생을 동행하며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사람이 되어 이제 고난 속에서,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발견하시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가며 날마다 기뻐하시는 우리 함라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